자, 사백오십사 번 다음과 같이 자, 수학적, 아, 귀납적 정의에 의해서 정의된 이런 아이에 대해서 얘의 값을 구하래. 자, 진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, 얘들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, 자, 뭐 하자? 대입하자. 일단 모르겠으면 대입해볼게. 이런 애들은 대입해보면 돼. n에다가 일을 대입하면, 자, 일단 첫 번째 항 넣을게. 첫 번째 항은, 첫 번째 항은 a의 일은 일이었고, a의 이는 이 에이 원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얼마야? 이에 이 곱하기 일 더하기 일이라서 얼마다? 삼이야. 그 다음 a의 삼은 이 곱하기 a의 이 더하기 일이라서 얘는 육 더하기 일이라서 얼마다? 칠이다. 그 다음 a의 사는 이 곱하기 칠 더하기 일이라서 십오다. a의 오는 이 곱하기 십오 더하기 일이라서 삼십일이다. 자, 규칙 보이니 혹시? 자, 얘는, 얘는 뭐야? 얘는 일이고 얘는 이에, 얘는, 얘는 이의 일 승의 마이너스 일, 얘는 이의 이 승의 마이너스 일, 얘는 이의 삼 승의 마이너스 일, 얘는 이의 사 승의 마이너스 일, 얘는 이의 오 승의 마이너스 일. 보이니? 자, 그럼 a의 십오는, a의 십오는 이의 십오 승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로그에 이의 십오 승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은요, 아, 미치구나. 답은 얼마다? 십오다.